안녕하세요, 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우리의 소통을 위해 벤이 왔습니다. 네, 저희 룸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베스트 걸! 첫 번째, 제가 히트다 히트님의 레몬 먹기 미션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못하겠어요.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아예 도전을 안 하는 걸로. <laughs> 내 맘대로야. 자, 다른 미션 한번 볼게요. 제가 늘 먼저 보는 건 미션이에요, 미션. 자, 용배님께서 보내주신 미션입니다. 미션! 누나의 팬이 된 지 어느덧 2년이 다 되어가는데 누나의 라이브 중에서가 아니라 누나의 노래 중에서 라이브 영상을 좀처럼 찾아볼 수 없는 숨은 명곡들이 있더라고요. 그 중에 몇 곡 골라보았습니다. 눈꽃처럼, 한 여자, 있을 때 잘할걸, Fly Me to the Moon, 넌 어때, 언제 사람 될래, My All Memory. 이렇게 8곡을 준비했는데요. 부르시고 싶은 곡 몇 곡만 누님의 아름다운 목소리로 <laughs> 불러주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당연히 누님께서 가사를 까먹었을 거라 생각하는데, 네, 저를 너무 잘하는 팬분이에요. 제가 누군지 알 것 같아요. 가사도 올리고 싶었지만 글자 수 초과로 인해서 못 올렸네요. 못 불러주시면 할 수 없고요. 네, 미션 숨은 명곡 라이브라고 이렇게 올려주셨는데요. 누군지 알 것 같아요, 용규야. <laughs> 용규야, 그래. 정말 잘하네. 저를, 제 공연을 많이 보러 와주는 친구인데요. 아닙니다. 제가 한번 미션 도전 해보겠습니다. 몇 곡 불러달라는데 일단 한 여자. 한 여자는 시크릿 가든, 옛날에 시크릿 가든 OST였거든요. 그 OST 이제 김종국 선배님의 한 남자를 한 여자로 제가 리메이크 한 거예요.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여자가 있어 널 너무 사랑한 한 여자가 있어 사랑의 말도 못하는 네 곁에 손 내밀면 꼭 닿을 거리에 이 정도면 <laughs> 성공 아닌가요? 그죠? 성공! 이거 미션 성공이라는 게 아니라 한 곡 일단 성공. 최소 3곡 이상 하면 되잖아요. 그죠? 한 곡 더. Fly me to the moon. 이거 한번 해볼게요. Fly me to the moon, fly me to the moon. 별, 별, 달빛 따라 날아서. Let me feel the moon. 저기 저 달로 날 데려가 줄래. 내 맘이 하기 전에. <laughs> 아니야 이거? 아, 정말. 이건 세모로 해주면 안 돼요? 안 돼요? 알았어요. 그럼 알았어요. 일단은 몇 곡 더 남았으니까. 아, 나 왜 이렇게 사오정 같지? 네, 한 곡 더 해보겠습니다. 있을 때 잘할 걸 해볼게요. 다 받아줄 땐 언제고, 내게 미칠 땐 언제고, 내가 화를 내도 다 져준다며, 네가 다 맞춰준다며, 있을 때 잘할걸. 후! 두 곡째. 한 곡 더. 언제 사람 될래? 해볼게요. 다 진짜 숨은 명곡이라고 하고 싶은데 제 입으로 좀 그러긴 뭐하고 다 숨은 곡들인데요. 언제 사람 될래? 촌스러운 내 팔머리잖아. 나 아님 만날 여자 없잖아. 아, 진짜! 아, 정말. 그래요. 이렇게 잘 알아요, 용규는 저를. 미션 실패인가요? 아니에요? 미션 실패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실패.
<laughs> 감사합니다, 용규야. <laughs> 네, 아, 제가 많이 안 불러본 곡들이어서 실패를 했는데요. 제가 꼭 숙지를 해서 제 솔로 콘서트나 그럴 때 꼭 완곡을 아름다운 목소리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요. 이건 되게 내가 미안한 실패네. 네? 네. 자, 다시 한번 또 다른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준영 22 요정 벤님이 보내주신 건데요. 벤 누나 뮤지컬 데스노트 하실 때 OST 사랑할까고 불러주세요. 개인적으로 이 노래가 좋더라고요. 그리고 뮤지컬 데스노트 대사하고 장면 중에서 가장 인상 깊은 대사랑 장면 뭐예요? 이렇게 해주셨는데요. 이거 미사 얼굴 보여요? 미사 얼굴도 이렇게 보내주셔. 너무 오랜만이다. 내가 요즘 꿈을 꿔요. 이게 뮤지컬 너무 일찍 끝나서 아쉬웠나봐요. 일단은 사랑할까고 불러드릴게요. 내 손을 꼭 잡고 어디든 함께 떠나자. 원하는 빛깔로 물들여 나의 모든 걸 난 너에게 줄 수 있어. 내 생명의 반을 바쳐 이 세상에 태어난 의미 우린 이제 알 수 있어. 너와 내가 만나게 되면 온 세상에 보여주자. 이 세상에 그 누구보다 강한 사랑의 힘. 와! 이거 노래 좋죠? 네. 정작 자기 곡은 <laughs> 못하더니 저도 너무 좋아하는 곡이었습니다. 네, 사랑할... 틀렸다! 이 노래 사랑할 각오가 아니었어. 죄송합니다. 이거 사랑할 각오는 이게, 이게 제가 부른 거는 비밀의 메시지고요. 아, 사랑할 각오. 미사미사가 저기 아이돌인데요. 제가 이제 등장하는 첫 장면에 댄스곡인데, 아, 그거구나. 아, 완전 시작하자마자 미션 실패했네. 뭐냐면 I'm ready, yes I'm ready. 이제 더는 두렵지 않아. I'm ready, yes I'm ready. 남는 건 상처뿐이라도 이젠 멈출 수 없어. 세상 끝까지 가는 거야. 이젠 멈출 수 없어. 준비했어. Yes I'm ready now. <laughs> 이런 거 있었는데, 아, 이거는 미션 실패인가요? 아, 이거 우리, 아, 이거 이렇게, 아, 이게 제가 헷갈렸어요. 네, 뮤지컬 보러 오신 분인가봐요. 제가 이거 지금 우리 오라버니 핸드폰인데 비번을 잘못 눌러서 25초만 기다려달라고 하네요. 잠시만요. 아무튼 이거였고, 아니요, 이거 이제 나오면 하면 돼요. 또 하나 그게 있었죠. 제가 생각하는 제일 인상 깊은 대사랑 장면.
저는 이걸 인터뷰 때도 굉장히 많이 얘기했는데요. 저는 그 십자가에 매달려서 이제 극중에 L, 준수 오빠랑 이렇게 막 소리 지르면서 한 대사들이 있어요. 그냥 그게 미사의 이제 아픔이나 이런 많은 것들이 이제 내포되어 있고 그런 대사이고 거기에서 나오는 노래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근데 그 많은 대사랑 장면들 중에서 가장 힘들고 그랬던 대사랑 장면인데 그래도 저는 그게 제일 인상 깊고 제일 제 기억에 많이 남는 장면인 것 같습니다. 팬분들도 많이 그 장면을 좋아해 주신 것 같아요. 이거 비번이 뭐였죠? 아, 네. 일단 그렇습니다. 이제 응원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응원 한번 볼까요? 네. 영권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우리 아름다우시고 매력 짱인 벤 누나, 저는 이제 고1 올라가는 사람이에요. 누나를 불후의 명곡에서 사랑으로란 곡을 부르시는 걸 보고 너무 좋고 이쁘셔서 좋아하게 되었습니다. 누나가 너무너무 좋아서 폰 배경화면에도 누나 사진이고 이 사진인가 봐요. 그리고 제 컴퓨터 화면에도 벤 누나 사진입니다. 누나를 좋아하게 되어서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이런 행운이 또 있을까 합니다. 앞으로도 좋은 곡, 좋은 모습으로 방송하시고요. 항상 건강하세요. 꼭 한번 뵙고 싶습니다. 인스타에 친구들과 함께 올라온 사진이 너무나도 보기 좋습니다. 누나 사랑해요. 이렇게 예쁘게 글을 남겨주셨어요. 영건님 너무너무 고맙고요. 나도 사랑해. 진짜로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질문 하나 받고 우리 맞춰보도록 할까요? 질문이 뭐가 있을까요? 팬레터들은 언제 언제 확인하시는지 궁금하네요. 김혜성님이 보내주셨는데요. 제가 그냥 하고 싶을 때 확인해요. 진짜 보고 싶을 때. 그럴 때 보고 어떤 미션을 할지 살짝 생각도 해봐요. 사실 그래서 레몬도 굉장히 많이 <laughs> 고민을 했었는데요. 미션 성공하고 싶어서 사실 안 했어요. 너무 이기적인가? <laughs> 아무튼 그렇습니다. 또 하나 질문 한 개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벤펜 7년님. 오, 제 팬이 된 지 7년 되셨나봐요. 거의 데뷔 때부터 저의 팬이신 분 같은데, 갑비루 벤느님, 즐겨보시는 예능 프로 있으신가요? 그리고 감명 깊은 영화도 그냥 응원을 너무 많이 적어놔서 자잘한 질문을 드려요. 그리고 오늘도 화이팅! 이렇게 보내주셨습니다. 예능 프로는 저 요즘 진짜 제일 많이 보는 게 보고 보고 또 보고 재방송 보고 보고 또 보는 프로그램이 미우새, 미운 우리 새끼. 그거 너무 너무너무 너무너무 재밌게 봐요. 어머님들이 <laughs> 너무 재밌으셔서. 그리고 신동엽 선배님 팬이어서 어느 프로그램보다 그냥 거기서 이렇게 그런 입담들이 저는 훨씬 재밌더라고요. 그것도 많이 보고, 또 다른 거는 슈퍼맨이 돌아왔다. 그것도 많이 봐요. 아가들도 많이 보고 좀 그런 그것도 리얼이죠. 그런 걸 되게 많이 좋아해요. 그리고 아가를 되게 많이 좋아해서 그런 프로그램 즐겨보는 편이고요. 감명 깊은 영화는 제가 사실은 영화는 많이 보지 않아서 추천해 드리고 싶은 거나 그런 영화를 뭘 말씀드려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If Only 같은 거 좋아해요. 굉장히 감성적인 발라더라서 If Only 같은 영화 요즘 찾는 중인데 뭘 봐야 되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다가 여러분이 좀 추천을 좀 해주세요. <laughs> 내가 되려 질문하고 있어. 아무튼 그렇고요. 마지막 진짜 응원 글 하나 읽고 끝내보도록 할게요. 네, 이거 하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볼까요? 벤설공주님께서 보내주신 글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누나는 언제나 아름다우시며 착하시며 귀여우시며 상큼하시며 다재다능하시며 대단하시며 사랑스러우시며 우리들의 스타이시다 라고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여러분의 <laughs> 말이 왜 이렇게 꼬이지 오늘? 여러분의 이런 스타가 꼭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여러분들과 늘 소통도 많이 하고 해서 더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요. 이 팬럽에도 이렇게 응원글이나 질문이나 또 제가 재밌어하는 이런 미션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다 검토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누가 보내는지도 다 보고 있어요. <laughs> 네, 아무튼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오늘도 이거 보시느라 고생하셨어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 힘내고 꽃샘추위 감기 조심하십시오. 안녕. 뿅!